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벽강산기 김재현 과장입니다. 금일 장비 현대 HW60A입니다. 60A고 신차로 지금 출고가 돼서 저희 회사로 입고돼 가지고 저희가 오늘 작업 끝내고 출고는 이제 내일로 잡았는데 제주도로 출고가 되는 장비입니다. 새 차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육지에서 제주도로 이제 배를 태워 보내죠. 그 전에 저희 쪽에 와서 이제 저희 회전암으로 교체를 하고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. 저희한테 떨어지기 전에 타이어를 작업을 하셨더라고요. 타이어는 두인, 더블 타이어, 트윈 타이어로 작업하셨는데 확실히 트윈 타이어로 하면 안정감이 확실히 있습니다. 기존 타이어보다 양쪽으로 폭이 10cm 정도 더 나갔더라고요. 이번에 보면서 알았는 게 두인 쪽에서 두인 사장님께서 이 작업을 되게 섬세하게 하셨더라고요. 보면 지금 가운데 이렇게 이 홈을 고무로 막았어요. 원래 보통 더블 타이어들 들어오면 저 홈에 이제 이동하면서 돌이나 이제 양하는 이물질이 많이 끼는데 그런 것까지 다 방지를 하려고 홈을 이렇게 다 고무로 다 막았더라고요. 본의 아니게 요즘 저희 쪽에 이제 현대 장비가 많이 들어와서 계속 이제 현대 장비에 대한 영상을 찍고 있는데, 볼보 장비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쓰시던 분들은 그냥 들어오고 두산도 마찬가지고요. 볼보는 지금 저희 쪽으로 출하가 되는 게, 새 차가 출하되는 게 이제 다음 주 중으로 다 일정이 잡혀 있어요. 출고가 차량이 다음 주에 이제 출고가 된다 하더라고요. 25일 날부터 이제 출고가 돼서 저희 쪽으로도 지금 새 장비가 여러 대 잡혀 있는데, 두산 쪽은 9월 달로 잡혀 있네요. 지금 현대 쪽만 지금 계속 새 차가 일정이 빠르게 출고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집게도 대안 복귀 집게를 장착을 저희 쪽에서 해서 마무리 다 된 상태고요. 요즘 이 현대 요즘 바뀐 장비 A 모델이죠. 60A 모델. 60A 모델이 평이 좋더라고요. 저희도 물론 이제 현대 장비가 바뀌었기 때문에 새 장비가 들어오면 이제 뭐 다 A로 들어오는데, 저도 타보면 롤링도 많이 잡혀 있고, 동작도 부드럽고, 장비가 그래서 그런지 지금 현대 장비를 출고를 많이들 하십니다. 집게는 일정이 맞으면 대안 쪽에서 저희 쪽으로 이제 출장을 오는데, 그렇게 일정이 안 맞으면 저희가 직접 대안 집게를 설치를 합니다. 저희는 뭐 어차피 집게를 대안뿐만 아니고 기존에 달려있는 집게들은 저희가 다 이제 이식을 해드리기 때문에 집게 쪽 이제 대안 쪽이랑 얘기가 돼서 저희 쪽에서 집게는 설치를 했고요. 저희 회전암을 설치하고 저 집게를 안 쓰시는 분들은 사실상 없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저 집게랑 저희 회전암을 같이 썼을 때 작업의 효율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저 집게는 거의 뭐 필수로 하시는데, 새 장비를 하실 때 집게를 기존에 있던 거를 이식을 안 하시고 새 장비를 하시면 또 새 집게를 많이 설치하시더라고요. 이제 기존에 있던 거는 장비를 이제 중고로 판매를 하면서 집게랑 같이 묶어서 판매를 하고, 저희 쪽에 올 때는 장비가 새 거면 또 새 거를 집게를 선택을 하시고, 중고 장비가 올 때는 저희가 이제 집게를 브라켓만 따로 구매해 오시면 이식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이 8월 21일인데요. 다음 주 중으로 저희가 이제 히타치 65 장비도 잡혀 있고, 또 이제 울산에서 내일이죠. 내일 저희 쪽으로 이제 현대 6W 신형 HW145가 입고되는데, 그것도 작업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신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 전에 했던 로벡스 H140W 하고는 조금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양쪽에 이제 붙는 브라켓 종류는 조금 틀릴 것 같고, 또 회전 라인이 있기 때문에 회전 라인이 있는 제품에 대해서 저희 회전암을 설치했을 때 속도가 정확히 얼마나 나오는지 그런 것도 이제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다음 주 중에 현대 HW145 히타치 65 설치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. 이제 차량 출고하기 위해서 상차를 하려고 합니다. 저희가 이 3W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저 타고 올라가게 다이를 만들어 놨는데, 더블 타이어는 조금 폭에서 좀 힘들어서 오늘 분명 유튜버시죠? 장비 타는 단우님, 같은 지역에 계시고 또 같은 동네에 계셔가지고 마침 또 시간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상차를 해주러 오셨습니다. 장비가 일단은 제주도로 가기 위해서 목포로 출고가 될 거고요. 목포에서 이제 배에 올려서 제주도로 출고가 될 겁니다.
장비 타는 관우님도 볼보 3W 트윈 타이어에 저희 회전암을 쓰시기 때문에 뭐 기종이 이제 현대 메이커가 현대라 그렇지 뭐 차량을 어부바, 일명 어부바죠, 어부바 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요. 타이어 장비가 들어오면 제가 이제 상차할 때 조금 부담인데 오늘 그 부담을 조금 같은 동네 <laughs> 주민으로서 좀 덜어주셔서 일단 장비 타는 관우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